루루.
루루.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냐면 세계 과자 할인점을 아시나요?
어디 어디? 아시나요? 나요 나요?
거기에 젤리를 한번 털어보려 지금 떠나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다리 미쳤다 오졌다리.
미쳤다. 나는 지구 젤리를 꼭.
아, 지구 젤리 개맛있다?
진짜? 먹어봤어?
응. 누가 줘서 먹어봤는데 아니, 넌 되게 맛있던데?
그럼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맛없다는 사람도 많잖아.
근데 개 비싼 거 알지?
그래? 와, 너무 비싼데?
저 퇴근해도 되겠는데요?
예.
하나 둘 셋. 세계 과자 할인점.
세계 과자 할인점 왔고요.
그거잖아, 큐 젤리. 세 개 다 사야 돼.
그래? 내가 고를래. 나 초록색. 아,
뭐야? 드셔보셨어요 이거?
뒤에 보면은
근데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잖아. 이거 하자. 난 이게 끌려.
이거 하자 이거.
젤리 맞아?
젤리야.
개 무서워.
이게 빨면은 키스하는 느낌 난다고.
더러워.
키스지야. 저 오늘 첫 경험이에요.
와, 너무 비싼데?
저 퇴근해도 되겠는데요?
여러분, 젤리를 샀는데 46,100원이라니. <laughs>
저는 지금 너무 갑자기 식은땀 나가지고 말 없어진 거 보여요?
그니까 말이 없어.
<laughs> 말이 없어졌어요.
젤리 비싸.
근데 다 필요하잖아.
어.
그리고 저분이 팔이를 좀 잘하셔.
여러분.
딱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 영으로.
맞아, 맞아. 계속 유튜브용, <laughs> 유튜브에서 유행하는 거예요.
아니 컨텐츠 쉬울 줄 알고 그냥 막 뛰어들었다가
<laughs> 저분 퇴근하신다고 하셨어요, 방금.
진짜 신나셨어 지금.
<laughs> 이 영상으로 뽕 뽑지 않으면 저희는 지금 그지꼴입니다. 그지꼴.
지금 든든해요 장바구니가.
<laughs>
지금 난리야. 이거 봐.
진짜 난리 났습니다. <laughs> 목을 축일게요. 맛있네.
질, 티질.
재미없어.
자, 젤리를 저희가 이렇게 사왔어요. 여기 자, 이거 효모 젤리 비슷한 것 같은데 복숭아 코리아.
효 젤리가 이제 일본 거라고 해가지고 한국에서 만든 거야.
아, 그럼 어쩐지 애국심을 불타오르게 하더라. 냄새가 미쳤어요.
이거 뭐야? 그 약국에서 주는 토마스 사탕 냄새나.
미쳤어. 토마스 사탕이 뭐지? 복숭아 향수 냄새나.
이랑 나 언제 볼래? 나 이렇게 생겼어요.
물풍선 같아.
약간 그 거북알 느낌. 뭘.
완전.
어머 어머.
그줬어.
우와. 와, 원래 이 색깔이에요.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응?
맛 없나봐. 맛 없나봐.
완전 약맛이 나는데 나는?
어!
먹었다.
난 너무 맛있어.
별로야.
난 이런 인위적인 맛 <laughs> 너무 싫어.
안 인위적인데? 양맛도 안 나.
싫어.
맛있어. 무슨 맛이냐면요, 그냥 복숭아 <laughs> 맛이에요. 그냥 맛있어.
아니, 근데 양맛이 나지 않아?
나 안 난다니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약간 이게 식감이 그거 있잖아, 곤약 젤리보다는 조금 매트해.
야.
몰캉몰캉한 느낌은 아니고, 그래서 난 더 좋았어. 그렇다고 너무 수분이 없는 느낌도 아니야. 그런 느낌은 아니다. 나는 점박이 청포도 코리아 먹어볼게요. 저 이거
엄마가 잘라보겠대. 엄마 먹는 거 봐봐.
맛있어.
이거 봐.
근데 너무 달아. 복숭아가 딱 좋았어. 달기는.
이 냄새가 났다, 나는.
너무 달아.
엉롱해. 응, 이게 낫다.
그 다음에 거봉 코리아.
어. 아니, 아니, 아니. 몸통을 잡아. 찔러야지.
맛있어.
응, 이게 제일 맛있다. 나와. 스톱. 이게 제일 맛있다.
아, 맛있어. 진짜 달다.
우유맛 젖소 하리보. 북극곰 같이 생겼어요?
약간 특징을 살려서 하마들의 그 선글라스는 오렌지 맛 이렇게.
헐.
이게 금 리본?
이건 뭐야?
알드베리? 딸기 맛인 것 같아.
먹어볼까? 아!
아, 냄새가 너무 약 냄새인데? 이거야말로 해열제 맛이다.
말랑카우? 비슷해.
이게 하얀색이 약간 약 맛이 많이 나서 그렇지, 계란 젤리 있잖아.
응.
거기에 하얀 부분 맛?
어, 맞아. 그 식감.
냄새가 너무 싫다. 젤리빈에 크림 맛 그런 거 있잖아. 크림 섞인, 우유 섞인 얼룩진 거 약간 그런 냄새가 나요.
토맛.
약간 귀딱지 맛 이런 거. 패스.
아, 빨리 얘 먹고 얘가 제일 맛있어 보여요. 이거 실 스티커가 들어있다 그래가지고 해서.
빵빵덕 젤리. 되게 귀여워.
헉, 빵빵떡. 귀엽다.
야, 이거는 진짜 맛있네.
실 스티커.
순삭 각이에요. 뭔가 젤리 식감도 특이해.
무슨 맛이야?
근데 완전 새콤해.
맛있다.
그치?
와, 형. So sour.
사워 캔디.
맛있는데? 나 눈알 젤리 너무 무서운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여는 거야. 약간 꼬리꼬리한 냄새나. 오랫동안 갇힌 냄새. 뭔지 알지?
<laughs> 아, 이거 좋아, 좋아. 이 까만색은 무슨 맛이야? <laughs> 짜증나. 이쑤시개를 콕 찍어가지고 부시고 싶어, 이렇게. 아, 까만 자만 먹었어. <laughs> 피가 들어있어요.
아니, 지구 젤리랑 똑같네, 속은.
응?
개맛있지? 나는 혀를 여기다가 키스.
더러워.
응.
이거 맛있다.
맛있다고 했지? Creepy 젤리, Creepy 젤리랑 오션 젤리 반반 나눠 먹어보자.
난 진짜 젤리 타입 아닌가 봐.
너 나보다 못 먹네?
약간 역해.
이야, 이번 역은? 이거 보세요. 엄청 끈끈합니다. 자.
<laughs> 더러워.
아, 너무 실수할 것 같아. 뱉었어요, 저.
왜 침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젤리들이 보관되면 냄새가 침 냄새가 나.
그래? <laughs> 진짜 뭔 맛인지 무맛.
그냥 진짜 싼 젤리. 몸 안 좋아질 것 같아. 아, 진다, 좋아진다, 좋아진다.
내 몸이 좋아진다 모아진다. <laughs>
은영쌤.
진짜 납작하게 생겼어.
진짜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우와, 빼는 재미가 있네. 가지고 우와. 아, 이것도 침 냄새. <laughs>
그만! 침 언급 금지.
아니, 침 냄새가 나죠 다?
싼 젤리들이 그런가 봐.
이거 500원이었지?
응.
500원 젤리. 완전 달아. 그냥 진짜 설탕 덩어리.
그냥 영혼 없이 단.
와.
아, 이런 거 진짜 싫어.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삼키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짜 이건 아니야.
와, 내 몸이 나빠진다, 나빠진다, 나빠진다.
<laughs> 진짜
나 이거 맛보기, 이게 콜라거든? 근데 냄새가 약간 치토스? 과자 냄새나.
뭐야? 매운 냄새나.
이거 안 하고 싶어, 진짜로. 쉣. 그래도 맛은 볼까요? 나 안 할래. 나 이거 안 할래. 아까 아주머니가 유튜브 인기 이렇게 빨갛게 적어놨더라고.
아니, 이거 신기 젤리 맞아?
근데 수수깡은 이게 아닌데.
딱해. 소리 먼저 들려드려. 크레파스 아니냐?
약간 일단 새콤해요.
야자수 맛이야? 이거 무슨 이상한 그릇이 있거든요?
약간 허브 맛 같아. 어떤 유튜버가 이걸 먹었나요?
아, 근데 이거 고소한데?
근데 맛은 막 그렇게 없진 않아. 과일이긴 한데 뭔가 향신료 과일? 난 이게 더 맛있다.
맛있다. 뭔가 그 하이츄 알아? 하이츄 포도맛?
얘는 좀 괜찮긴 해. 근데 약간 조금 인위적인 맛이 살짝 나서
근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인위적인 맛이야.
약간 건조 딸기처럼 생겼거든요, 모양은.
소리가
냄새가 좋아.
우와, 약간 바삭할 것 같은데?
이것도 말랑카우 비슷한.
그런 느낌.
이렇게 갈라져.
마시멜로인데?
마시멜로 아닌 것 같은데? 내 스타일이야.
왜 소름이 돋지, 젤리 먹는데?
너무 달아서 그래. 내 스타일이에요. 젤리보다는 마이쮸? 그런 없어지는 츄잉 캔디 있잖아. 그런 거예요. 넌 별로야 이거?
응. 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laughs> 라면 땡겨. 크림 진짬뽕. 여러분, 크림 진짬뽕을 가져왔습니다.
너무 느끼해서 먹을 수가 있어야지.
엄마를. 어때?
야, 와, 네가 좋아할 맛.
맛있어?
미쳤지? 와, 진짜 내 스타일.
까르보 불닭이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거.
나도 이거.
나 벌써 다 먹었어. 나 하나 더 먹고 싶어.
뚝딱. 먹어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어? 마블링 이지랄? 얼굴이 왜 그래?